지난 5년 동안 조합 내 갈등과 공사비 문제로 사업이 지연됐던 서울 마포자이 힐스테이트가 최근 드디어 착공에 들어갔습니다. 개발 사업이 본격화되면서 내년 초에는 일반 공급이 진행될 전망입니다. 예상 공사 기간은 37개월로 2026년 12월 입주 예정입니다. 단지는 공덕 1구역 재건축 현장으로 전용 면적 59에서 114제곱미터 총 1,101세대로 구성됐고 이중 456가구를 일반 분양할 예정입니다. 분양가격은 전용 84타입 기준 3.3제곱미터당 4천만원대 초중반으로 14억에서 15억원대 수준으로 예상됩니다. 사업지는 주변에 소위 초등학교와 환일중고등학교가 있으며 지하철 5선 에오기역이 가깝습니다. 청약신청은 만 19세 이상 수도권 거주자가 할수 있으며 같은 순위에서 서울 거주자 100% 우선 공급합니다. 타지역에 거주하는 특공신청자는 예비당첨 앞번호 받으면 추가당첨 가능합니다. 타 지역 분들도 공고일 당일까지 서울로 전입 신고하면 당해로 당첨될 수 있습니다. 특별 공급이랑 일반에 신청하는 분들은 해당하는 청약통장에 가입하고 본인이 현재 거주하는 지역 기준 청약통장 예치금 미리 납부해야 합니다. 일반 공급은 전용 면적 85 이하 청약가점제 40% 추첨제 60% 전용 면적 85초과 추첨제 100%로 당첨자를 선정하며 1순위는 청약통장 가입기간 12개월 이상에 세대원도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특별 공급은 현재 집이 없는 무주택 세대만 신청할 수 있으며 생애 최초와 신혼 부부, 노부모 부양이랑 다자녀 등이 있습니다. 특별 공급은 같은 세대에서 한 명만 신청할 수 있으며 평생 한 번의 당첨 기회만 있습니다. 같은 세대원 중에 기존의 특공 당첨자가 있으면 이번에는 신청할 수 없습니다. 대신에 특공이랑 일반 중복해서 청약하는 건 가능합니다. 일반 공급 청약 가점제는 무주택 기간, 부양 가족, 청약 통장 가입 기간 등. 총 84점 만점입니다. 청약 가점제에서 무주택 기간은 만 30세와 혼인신고일 중더 빠른 날부터 계산하며 주택을 소유한 적이 있으면 해당 주택을 매도한 날을 포함해서 가장 늦은 날이 기준이 됩니다. 부양가족에서 배우자는 세대 분리와 상관없이 무조건 같은 세대로 판정하며 만 30세 이상 자녀들은 주민등록에 1년 이상, 부모님은 3년 이상 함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형이나 동생, 처제 등은 부양가족이 아닙니다. 다음으로 추첨제는 75%를 집이 없는 무주택 세대에 우선 공급하며, 나머지는 현재 집이 없거나, 1주택 세대 중에서 당첨자를 선정합니다. 지금까지 잼스톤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